사도행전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한 몇 달 동안 계속 오면서 우리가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의 일정을 쭉 함께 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그냥 사도 바울 개인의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시작부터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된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행하신 기록이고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의 그러한 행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보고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전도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성취가 바로 이 사도행전 말씀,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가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아시아를 넘어서 마게도냐, 유럽으로 인도하시고 바울을 통해 유럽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들을 기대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중에 사도 바울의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했던 메시지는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우리가 찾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다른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라는 것이 바울이 전한 메시지였습니다. 바울의 전도 초기부터 지난주 살펴본 2차 전도여행까지 그 메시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메시지는 2000년을 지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이 메시지 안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믿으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먼저 우리가 잘 믿어야겠고, 또 우리가 이 복음을 또한 잘 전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듣지 못하면 누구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바울이 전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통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두 가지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받고 믿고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헬라인 무리 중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바울의 전하는 복음을 듣고 바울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이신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아, 내가 전한다고 믿겠어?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전하는 나 때문이 아니라 그 복음 자체가 생명이고 그 복음 자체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단순한 복음인 것 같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전도 폭발이라는 전도 훈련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그 대학교 2학년 때 제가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요. 그때 옆에 있는 한 아저씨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잘 전하지 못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이대로 안 되겠다. 어떻게 해야지? 하는데 만난 곳이 바로 이 전도 폭발이라는 훈련이었습니다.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다니거든요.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이렇게 다니다가 자연스럽게 만나는 사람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이 훈련의 포인트였습니다. 총 2년 동안 4단계에 따라서 이렇게 훈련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중 첫 번째 단계, 그 첫 번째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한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전할 때 어떤 말을 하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전하는 이 복음에 정말로 능력이 있구나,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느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놀랍게도 전도를 나가기 전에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토요일날 오후에 보통 이걸 했는데 나가기 전에 1시간 기도회를 하는데 제 평생에 정말 그런 기도 소리는 흔히 듣지 못했습니다. 정말 전쟁 나가는 사람들처럼 정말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전도에 나가게 되면 놀랍게도 만나게 하십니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 대화를 하다 보면 마음의 상처가 있고 이 사람 이렇게 내 말을 잘 들어주지? 이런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이 그 복음에 반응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이 복음을 들었고 믿어졌고 믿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믿었는데 이 복음의 능력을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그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실 줄 믿습니다. 전도하지 않으면, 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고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일하실 줄 믿습니다. 복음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저와 여러분, 우리 소모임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가 전도할 때 모든 사람이 다 잘 들어주고 다 예수님 믿고 따라주면 좋겠지만 그러지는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예수님을 거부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도 여기에 반대하고 핍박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는데요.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을 시기하고 또 바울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말씀 17장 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으나. 아멘.
여기에 저자라는 곳은 시장, 번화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요즘 표현으로 하면 저기 번화가에 있는 어깨, 깡패 형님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더 적용해 본다면 우리 저 교회 근처 가부키조에 많이 계시는 우리 야쿠자 형님들, 그분들을 모시고 떼를 지어서 지금 유대인들이 바울을 찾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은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을 침입합니다. 이 야손이 누구인가? 이 성경에 갑자기 등장하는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면, 우리가 조금 2주 전에 봤던 빌립보의 그 옷감 장사 루디아, 빌립보에서 바울을 맞아들였던 그 루디아와 같이 데살로니가에서 이 바울과 전도팀을 맞아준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잘 드러나진 않지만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 바울, 요한 이런 유명한 사람 또한 훌륭하고 그분들의 사역도 귀하지만 성경에는 잘 기록되지 않는 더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만 합니다. 제가 예전에 여의도에서 교역자를 처음 시작할 때 인턴십을 합니다. 인턴십을 하게 되면 그 전도사님들을 이렇게 팀을 짜서 그 교회 부서 부서를 다니면서 같이 봉사도 하고 같이 예배도 하고 기도에도 참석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방문했던 곳 중에 한 곳이 그 교회 교통 안내를 하는 그런 부서였습니다. 남자 집사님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곳이었는데 새벽 5시까지 오라고 해서 주일 새벽 5시까지 갔는데 이미 다들 준비하고 한 타임이 끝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제일 빨리 오시는 분들은 언제쯤 오시나요? 그러면 언제 오실 것 같으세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새벽 3시에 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다 오시는 건 아니고 특별히. 왜냐하면 그분들이 하시는 건 새벽 3시에 와서 교회 주변에 이렇게 주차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차가 이동할 수 있도록 꽃갈이나 안내 표지판 같은 거를 그때 미리미리 놔둬야 한다. 그래서 새벽 3시에 오셔서 그걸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라고 하면 뭐 조용기 목사님, 또 이영훈 목사님, 이런 목사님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교회가 부흥하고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그 뒤에 수많은 성도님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의 헌신과 기도와 희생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야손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야손의 집에서 바울과 전도팀을 찾지만 다행히 그때 바울과 일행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바울 대신에 야손과 그곳에 있던 형제들을 잡아서 끌고 갑니다. 5절부터 7절 말씀, 오늘 말씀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 발견하지 못함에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당시 데살로니가는 로마로부터 자치권을 부여받은 성이었다고 합니다. 자치권, 자기들끼리 다스릴 수 있는 관리하는 그 권리가 있었는데요. 이 여기에 나오는 읍장이라는 사람들이 바로 그 자치권을 행사해서 그 성을 다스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야손과 형제들을 잡아간 사람들은 이 읍장들 앞에 가서 이들을 고발합니다. 이들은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우리 성에 들어왔는데 이 야손과 이 형제들이 그들을 받아들였고 그 사람들은 로마의 황제 가이사가 아니라 다른 임금을 섬기는 자들이라 라고 고발합니다. 이들의 고발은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종교적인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몰아서 로마에 반역하는 반역자들로 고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잘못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로마로부터 자유를 주기 위해, 구원을 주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이 가이사와는 차원이 다른 온 세상의 창조자 또 통치자, 그러면서 하나님이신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걸 잘 몰랐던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그것이 이 세상의 통치자가 아닌 그냥 다른 사람, 다른 임금, 예수라는 사람을 섬기는 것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에 큰 소동이 있게 되고 바울과 실라는 밤에 몰래 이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8절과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8절 말씀 보여주세요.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아멘.
결국 사도 바울은 밤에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방해로 인해 또 사역을 방해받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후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낸 두 편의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통해 우리는 데살로니가에 있던 성도들이 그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바울의 편지를 보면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을 자랑스러워하는 인사와 고백들이 있습니다. 복음은 이처럼 우리에게 능력을 갖다 줍니다. 핍박이 오고 환난이 다가올지라도 정말로 그 복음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 핍박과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우리가 찬양 고백했던 것처럼 동남풍이 불어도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이 바울을 핍박했던 유대인들이 고발했던 내용을 통해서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바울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은 바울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 또 다른 임금을 섬기는 사람들. 이것이 바울과 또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했던 그들의 고발 이야기였습니다. 이 안에는 정말로 중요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천하를 어지럽히는 자. 어지럽힌다는 거 여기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고 생각해보면 새로운 변화를 주는 다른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가치관, 기존의 삶의 모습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주변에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긍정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의미로 우리가 세상을 어지럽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나쁜 쪽이 아니라 좋은 쪽으로. 저 사람이 오니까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뭐지? 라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로 보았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은 바울과 야손과 형제들을 고발하면서 그들을 로마의 황제 가이사가 아닌 다른 임금을 두고 있는 자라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자들이라고 고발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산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의미고 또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 그냥 나를 구원해 주시는 어떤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왕, 우리가 정말로 따라가야 하고 순종해야 할 우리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참된 신앙인 믿음의 삶의 모습입니다. 더 이상 우리 인생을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당시는 로마 제국이 다스리던 시대였습니다. 황제가 왕이자 신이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르게 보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가 아닌 다른 임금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이 시대가 어떤가요? 돈이 신이 되어 있고 또 자기 자신이 세상의 왕으로 주인 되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행복하면 최고다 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른 모습들이 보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사람들은 다르네. 세상의 물질이나 성공이 아닌 다른 걸 왕으로 모시고 다른 걸 따르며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 여러분의 삶의 왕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을 믿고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 막연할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와 같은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예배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자리가 됨을 믿습니다. 우리 도원이 청년부 이 예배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예배하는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1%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도 1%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보내셨고 오늘 함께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정말 세상과 다른 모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우리가 직접 말로 전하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제일 좋은 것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해 다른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뭔가 다르네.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